직모에 매직한 머리. 이렇게 툭 잘라놓은 머리에 매직한 머리는 파마하기가 오월 달에.
오월 달에 했거든요. 네.
그러면 짧게 쳤는데 많이 기른 거네.
네.
음. 그러고 이러고 다녔어요?
예, 그리고 한두 번 다시 깎았어요.
아, 다시 자르면서 머리가 이상해졌구나.
예, 자르면서. 예.
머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이렇게 멋져지는데, 이렇게 툭 잘라놓은 머리에 매직한 머리는 파마하기가 오월 달에.
오월 달에 했거든요. 네.
그러면 짧게 쳤는데 많이 기른 거네.
네.
얘를 싹 걷어내겠습니다. 여기 뒷, 뒷머리가 너무 집중적으로 되어 있어서 약간 곱슬이 울룩불룩한 곱슬이라고.
네.
완전 직모는 아니고 약간 울룩불룩한 곱슬이에요.
아닌데. 네. 아니에요.
찌글찌글한 곱슬은 아니고.
네.
곱슬도 안 열었다고?
예, 껍질 따내, 아예.
아닌데 약간 곱슬이 있는데요. 위에 머리를 내렸더니 이렇게 가벼워지네. 세상에 그 머리 밑에를 그렇게 덥수룩하게 있으니 얼마나 내리고 있지를 못해.
네.
그 정도면.
네.
컷이 컷이야.
음. 밑에는 완전히 쳐냈어. 그리고 위에는 그냥 그 머리 그대로 내리기만 하고 끝부분만 정리만 했어. 뭐, 위에가 층이 많은데 밑에는 그대로 있어갖고 내리기만 하니까 다 맞는 거야. 치지도 못하고.
네.
앞으로 오른쪽 오른쪽 앞으로.
세상에 머리가 이렇게 이뻐지는 거. 진짜 복 받으셨다. 머리 어째 이렇게 많아? 어우, 멋져버려.
안 돼요.
안 돼요.
얼굴 안 나오게.
<laughs>
<laughs> 절대로 no.
얼굴 안 나오고 머리만 전체 나오고.
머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이렇게 멋져지는데.